이거 제니 필라잖아.
한 글자 차이긴 한데.
쥬니 제니. <laughs> 어, 재밌다. 이거 집에, 집에서 해도 되나?
그냥 간가.
학부모 미팅? 이렇게 가면 다 놀라겠다.
우태도 놀랄 것 같아.
비바 마젠타 컬러로 마네킹이 입고 있는 거 그대로 구매하시면 돼요. 쥬둥이들 안녕하세요. 너무 피곤해가지고 지금 눈이 완전 부었어요. 딴 사람 같은데? 이거 제니 필라잖아.
한 글자 차이긴 한데.
쥬니 제니? <laughs> 어, 진짜네? 소름! 쥬둥이들 오늘 제가 패션 코드랑 함께하는 패션 큐레이션 행사를 처음으로 진행을 맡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디디피 일 층에 제가 피팅하는 브랜드의 쇼룸이 있다고 해가지고 지금 우리 피디님이랑 같이 가는 중이에요. 이번 행사에 참여하는 브랜드들이 진짜 많은데 그 중에서 제가 픽한 브랜드는 한나신입니다. 쇼룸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디디피 도착! 도착! 신나게 가볼까요? 오늘 어떤 드레스를 입을지 되게 기대가 돼요. 여기 어딘가
올 때마다 길을 헤매는 디디피.
어려운 곳이야, 디디피는. 올 때마다 새로워요.
어, 저 의자 아세요? 한번 체험해.
더 힘을 빼냐.
우태 놀이기구로 <laughs> 단련된 거 아니에요?
아니 이거 집에, 집에서 해도 되나?
그냥 간가.
옷대로 엄청 잘 나온 것 같은데?
노란 파스텔로 영감을 받았어요.
이게 이 브랜드가 건축물에서 영감을 받아서 실제 약간 도어락을 옷으로 표현하신 거예요.
이거 요정룩.
여기 날개. <laughs> 라인이 다 전체적으로 되게 이쁘게 들어가 있어요. 짠, 이것도 이쁘다. 샤랄라. 옷이 날개라는 말이. <laughs> 근데 못 고르겠어, 뭐 입을지. 너무 이뻐서 다. 너무 귀여워. 어, 옷에도 근데 뭔가 느낌이 있긴 하다. 학부모 미팅? <laughs> 갈 때? 학부모 미팅 이렇게 가면 엄마들이 다 놀라겠다.
우태도 놀랄 것 같아.
이제 사춘기 오는 거지, 그때부터. 근데 이거 약간 그런 느낌이긴 하다. 패셔너블한 재벌집 철없는 맨날 쇼핑하는 그런 딸 있잖아.
뭐가 제일 괜찮으세요?
솔직히 의상이 다 너무 예뻐요. 착장 고른 거는 영상을 계속 보시면 알아보실 수 있습니다. 짜잔! 너무 예쁘다. 마지막 착장. 이건 이거. 오늘 나는
다이아몬드 스텝 같은.
Step by step.
Oh, baby. 여기서 어떤 걸 고를지 영상으로 확인하세요.
예고만 몇 번째 하는 건지.
영상으로 확인하세요. 어, 너무 피곤해. 하지만 너무 재미있는 피팅이었어요. 옷이 너무 이뻐가지고 감사합니다.
너무 고생하셨어요. 네.
<laughs> 맛있는 거 먹고 갈까 우리?
좋아요. 근데 벌써 두 시간이 지났어요.
그러니까 이게 피팅 하다 보면은 아, 삼십 분 만에 피팅하고 가야지 항상 이런 생각으로 가거든요. 근데 하다 보면은 시간이 항상 한 시간에 진짜 후딱 가요. 아, 배고파. 이게 피팅할 때 밥을 먹으면 옷이 다 안 맞아.
배고프죠?
피팅이 딱 끝나면 또 먹고, 행사 전에 또 안 먹고, 행사 끝나면 또 먹고. 프로 정신, 프로.
음.
식당 go go. <laughs> 식당도 찍어? 쌀국수 또 맛있겠다.
월남쌈.
아, 월남쌈. 한번 먹어볼까요? 음, 피팅 끝에 먹는 이 쌀국수는 꿀맛이야. 이거 하나 싸, 싸, 싸볼까?
네.
너무 큰데? 음. 원래 이렇게 안 먹어요. <laughs>
맞점.
그리고 요거 두 개는 피팅이 나머지 클래시하면서도 이거에 검은색이거든요. 아, 정신없어서 지금 브이로그에 아무 말도 못했네. 어, 롯데백화점에서 패션 코드랑 함께하는 쥬니의 패션 클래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무대가 설치되는데 한번 무대를 보러 갈게요. 여기 대기실을 롯데 브이아이피룸으로 오픈을 해주셨어요. 여러분도 혹시 코디할 시간이 없으시거나 선택해서 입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 두 시 사십 분에 내려가는 거야. 거봐, 십 분 남았어. 옷 입어야 돼. 뭐야. 조금 있으면 무대가 시작될 예정이에요. 그래서 힙한 브랜드부터 클래식한 브랜드까지 와, 너무 화사하죠? 비바 마젠타 컬러로 굉장히 화려하면서도 비슷한 색상이 모여서 정말 자연스러운 이런 다양한 컬러를 매칭을 하기도 하는데, 일명 올해의 컬러로 불리는 이 컬러의 이름은 백화점 가시면 마네킹이 입고 있는 거 그대로 구매하시면 돼요. 이렇게 세 가지 팁을 알려드렸습니다. 패션 크리에이터 쥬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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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드백, 피드백. 다 반응 좋았던 것 같죠?
역시 실전파.
또 더 칭찬, 칭찬.
어. <laughs>
오늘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오늘 브이로그에는 멘트가 많이 들어가지 않았던 것 같아요. MAG&JINA 매거진과 함께하는 패션 행사에 왔습니다. 너무나 뜻깊은 행사에 초청이 돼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늦게까지 준비한 보람이 있는 것 같네요. 주둥이들 항상 좋댓구알 잊지 마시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제발. 말 많이 했다, 그치? 몰아서 많이 했어. 됐다, 그치? 오늘 분량 나왔다, 그치?
그 약간 엠씨에 지금 자아가 들어가 있어.
<laughs> 맞아, 맞아. 안녕.